처음에 초반에 오신 환자분들한테 약도 쓰고 보조기도 쓰고 뭐 운동치료도 하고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는데, 그럼 이제 어떤 환자분들은 과잉진료 <laughs> 아니냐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만큼 처음에 모든 방법을 수단을 동원해서 잡을 수 있으면 그게 제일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원장님, 그 약물 치료를 해도 아킬레스건이 계속 아픈데 이유가 뭔가요?
아킬레스건은 사실 우리 몸에서 제일 두꺼운 힘줄 중에 하나죠. 그래서 힘이 많이 걸리는, 특히 이제 운동 기능이 이제 높으신 분들이 그쪽에 좀 무리가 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있고, 미세한 손상이 가면서 눈에 안 보이는 그런 것들이 이제 자꾸 반복적인 염증을 일으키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통증이 생기는 거죠. 어떻게 보면 과사용 증후군의 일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축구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이제 김민재 선수의 바이에른 뮌헨, 독일에서 명문팀에서 뛰고 있는 선수가 아킬레스 건염으로 고생하고 있는 거를 뉴스 기사로 접하셨을 거예요. 이제 그만큼 발에 이제 많이 쓰고 발목에 무리가 많이 가는 환자분들께서 잘 생깁니다. 기본적으로는 아킬레스 건염 증상이 있을 때 충분한 휴식, 약물 처방, 물리치료나 간단한 보존적인 치료로 좋아질 수는 있는데, 사람이 또 그렇게 되나요? 또 많이 쓰다 보면 또 중간에 쉬기도 어렵고, 특히 이제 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생업을 중단하기 어렵고, 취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은 또 그 취미를 하지 말라고 하는 게 되게 고통이거든요. 저도 이제 겪어봐서 아는데, 아킬레스 건염을 조기에 잘 조절을 해서 약물 치료나 간단한 물리치료만으로 좋아지는 경우가 대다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아킬레스 건염이 어느 부위에 생겼냐가 중요한데요. 아킬레스건이 있는데 뒤꿈치 뼈에 붙는 부착부 아킬레스 건염은 조금 더 낫기도 어렵고 예후가 안 좋은 걸로 돼 있고요. 그 위에 있는 아킬레스 건염은 비수술적인 치료에 조금 더 반응을 잘하는 걸로 돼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부위에 아킬레스 건염이 생겼는가, 그리고 아킬레스 건염의 어떤 양상인가, 그리고 뭐 찢어져 있는지, 염증이 심한지, 아무 이상이 없는지, 뒤꿈치 같은 경우는 뼈가 많이 자라 있어서 그 뼈까지 제거를 해야 되는지, 또 힘줄에는 석회화나 같이 제거해야 되는 덩어리들이 있는지, 뭐 그런 여러 가지 사항을 고려해서 수술 방법을 정하게 됩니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치료를 오랜 기간 하셨고 아킬레스건이 파열되면서 힘도 제대로 잘 안 받고 그런 분이었고, MRI 찍어보니까 양쪽 위아래에 아킬레스건만 남기고 중간 부분이 거의 많이 비어있던 분이었습니다. 요 까만 음영이 여기에는 거의 보이지 않고 이번에 물이 차거나 피가 차 있어서 하얗게 보였던 분이었죠. 이 환자분은 증상도 너무 오래되셨고 MRI로만 봐도 멀쩡한 아킬레스건이 위아래 조금씩밖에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에 중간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이 많지 않았어요.
이런 경우에 저희가 택할 수 있는 방법은 엄지 굴곡건을 옆에 있는 지나가는 힘줄을 옮겨서 붙여주는 이전술이 있고요. 아니면 동종건이라는 사람의 힘줄을 상품화된 거를 써서 이식을 해주는 동종건 재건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께 이제 수술적인 치료를 권유드렸던 경우인데, 이 환자분은 이런 식으로 열었을 때 아킬레스건이 건강하게 모양이 이렇게 일직선으로 있어야 되는데 거의 다 끊어져 있고 너덜너덜하게 붙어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요거는 그냥 거의 흉터 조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건강한 아킬레스 힘줄 조직이 아니기 때문에 연결은 되어 있지만 기능이 전혀 되지 않는 허당인 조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통째로 병든 조직을 제거를 했던 경우였습니다. 그래서 수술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동종건이라는 힘줄을 굉장히 하얀색으로 건강하게 생겼죠. 요거를 이제 이식을 해서 녹는 실을 써서 잘 꼬매고 고정을 해서 수술을 했었고, 1년째 MRI 찍었을 때 까맣게 리모델링 되면서 굉장히 두껍게 잘 형성이 된 아킬레스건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이 환자분은 아킬레스 건염과 파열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었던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이 환자분은 이제 정반대의 경우였는데요. 1년 이상 고생을 많이 하셨던 분이셨는데 이쪽에 굉장히 통증이 심하셨어요. MRI를 찍어도 육안적으로는 MRI에서는 아킬레스건이나 주변 조직에 큰 이상을 발견할 수가 없었던 환자분이셨고, 추외 충격파나 주사치료나 물리치료나 운동치료 모든 걸 다 동원을 했는데도 통증이 계속되고 눌러도 굉장히 아파하시고, 대학병원에서도 별다른 그 외에 다른 치료 방법을 듣지를 못하셔서 저한테 오셨던 케이스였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환자분께 충분한 보존적인 치료를 설명을 드렸었고, 한 달, 두 달 해봤는데도 전혀 호전이 없으셔서 이 환자분도 이제 수술로 가게 됐던 케이스였습니다. 이렇게 MRI에서도 멀쩡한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오래된 분들도 있을 수 있다. 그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그쪽만 국소적으로 염증이 있었기 때문에 위에 있는 자기 힘줄을 밑으로 늘려서 이 부분만 병든 조직을 제거하고 다시 붙였던 케이스였습니다. 그 환자분도 지금 통증이 많이 좋아지신 상태로 회복이 됐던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MRI나 이런 것들을 너무 신봉한다기보다는 우리가 사람도 멀쩡해도 나쁜 사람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눈으로만 너무 모든 것을 믿으려 하면 안 되고, 충분한 기간 치료를 했는데도 증상이 너무 심한 분들은 수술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일부 있다. 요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만성으로 가기 전에 미리 조기 치료를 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만성 아킬레스 건염은 참 치료가 어려워요. 특히 이제 아킬레스 건염은 초반에 오셔도 사실은 금방금방 치료는 되지는 않거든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전쟁할 때 총이나 칼로만 전쟁하지 않고 비행기나 탱크도 쓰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는 이제 처음에 초반에 오신 환자분들한테 약도 쓰고 보조기도 쓰고 뭐 운동치료도 하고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는데, 그럼 이제 어떤 환자분들은 과잉진료 <laughs> 아니냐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만큼 처음에 모든 방법을 수단을 동원해서 잡을 수 있으면 그게 제일 좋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부득이하게 내가 일을 해야 되거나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서 아킬레스 건염을 제대로 초반에 제어를 못하고 만성 아킬레스 건염까지 갔다고 하면 그때는 이제 수술적인 치료가 정답이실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제 부착부 아킬레스 건염은 아킬레스 건이 이제 뒤꿈치에 붙어 있는 부분이 염증이 오래가면 저절로 파열돼서 위로 딸려 올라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마냥 치료하면서 이제 두고 보시기보다는 부득이하게 아킬레스 건염이 몇 달 이상 계속 아프다, 적절한 치료를 통해서도 그러시다고 하면 그 다음에는 수술적인 치료가 도움이 될지 안 될지에 대해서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고요. 이때 검사가 MRI나 다른 객관적인 검사상 이상이 없다고 해서 쉽게 포기하시면 안 되고, 정상 소견이어도 수술적으로 도움이 되는 경우가 분명 있기 때문에 그거 선별적으로 그게 해당되시는지를 실망하지 않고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부분 파열이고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고 이제 돌아다니다가 만성이 되는 경우도 있지 않을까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건강한 힘줄도 나이 들면서 30대, 40대 넘어가면 파열이 되는데 50% 이내의 파열은 보존적인 치료로 좋아질 수 있지만 아킬레스 건염이 있으면 좀 달라집니다. 아킬레스 건염이 있으면 말씀하신 것처럼 추가적인 손상이 일어날 수가 있고 보존적인 치료를 해도 잘 안 붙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전에 아킬레스건이 좀 아팠고 불편했고 치료를 받은 적이 있다, 그러면 부분 파열이라도 안심하셔서는 안 돼요. 네.